바뀌었어요. 오늘 목걸이 했어요.
오!
오, 목걸이 했어.
어떻게 알았어? 저 목걸이 했어요.
와, 예뻐요.
축하드립니다.
와!
짜리입니까?
끼롱. 갑분싸. 자, 가볼까요?
갑분싸.
하나, 둘, 셋. 와! 오! 표정 연기 잘하시는데요?
원래 탄산도 김 빠진 걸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그걸로 조금 따놓고
네. 아, 맞아요.
효모 희현 선생님.
기다리는 거구나.
따놓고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조금 김이 빠지잖아요. 저는 그게 그렇게 맛있대요.
맞아요.
아, 진짜요?
맞아요. 근데 저도 그걸 좋아해서 이해해요, 그거는.
맞죠?
이게 따놓고 좀 기다려요.
아, 우와, 신기하다.
단 1도 이해할 수 없어.
은근 안 맛있어.
아, 아무것도.
네, 아시는구나.
아, 저 진짜 좋아해요, 그거.
그거를 탐나는데 은채가 너무 잘 소화를 해가지고.
아.
뭐야?
약간 엔딩자 이렇게 남은 예쁜 그걸 보여주실래요?
아, 엔딩. 네, 알겠습니다.
하트 들고 상관없어요. 하나, 둘, 셋.
저기서 다 이렇게 찍고 계셔.
어머.
이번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진짜 언니 컨셉 완전 찰떡이에요.
찰떡!
잘한다. <laughs> 우리 언니 멘트를 그렇게 잘한다고, 멘트 장인이라고 소문이 났던데 언니 저한테 설레는 멘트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아, 네. 아, 뭐가 있을까? 우리 셀럽이한테 어울리는 멘트는
응.
너 괜찮겠어? 내가 너 때려버릴 거야.
응. 뭐?
그 입술로.
우와! 나 이제 감동당했다. 언니 잘한다. 언니 그러고 그 언니 그 섹시한 입술로 우리 비눗방울을 불어줄까?
감당할 수 있으실까?
비눗방울 고마워. 이거 선물이야?
아, 우리 언니 진짜 매력적이네. 어머.
어때, 마음에 들어?
오, 대박이야.
어머, 얘 얼굴에 좀 튄다, 얘. 어머, 어머, 웬일이야.
와, 언니 고마워요. 안녕.
잘 가. 안녕.